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한 스타워즈의 다크 사이드, 바로 시스의 철학입니다.
네, 스타워즈 하면 보통 제다이는 선, 시스는 악, 아주 명확한 구도잖아요.
맞아요. 제다이는 평화, 이타심, 뭐 그런 거고 시스는 딱 봐도 이기심, 분노, 지배욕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렇죠.
근데 이 자료들을 보니까 와, 이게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시스의 철학이 음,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사상이랑 정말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탐구의 핵심입니다. 저희는 제다이와 시스의 코드를 비교해보고 이걸 니체의 철학적 개념들을 통해 분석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소위 악당의 철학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얻을 통찰은 없는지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죠. 먼저 두 집단의 핵심 사상, 그 코드부터 봐야 할 것 같아요. 제다이 코드, 다들 아시겠지만 감정은 없다, 평화만이 있을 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네, 그 코드를 보면 제다이의 목표가 명확히 보이죠. 감정, 무지, 열정, 혼돈 이런 것들을 전부 부정적인 걸로 보고 그걸 제거해야만 평화, 지식, 평온, 조화라는 이상적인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는 겁니다.
심지어 죽음은 없다, 포스만이 있을 뿐이라고 하니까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어떤 정신적인 자유? 뭐 그런 걸 추구하는 것 같네요.
정확합니다. 일종의 스토아 철학 같은 거죠. 외부 세계가 어떻든 내 내면의 평온을 지키는 것. 그게 제다이식 자유입니다.
아, 그런데 시스 코드는 이걸 그냥 정면으로 반박해요. 첫 구절부터가 평화는 거짓이다. 오직 열정만이 있을 뿐. 와, 거짓이라니. 정말 세게 나오죠? 그렇죠. 시작부터 관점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제다이에게 세상의 기본값은 평화인데 시스에게는 그 평화라는 것 자체가 인위적이고 일시적인 상태, 즉 거짓이라는 거죠.
그럼 진짜는 뭔데요?
바로 열정과 투쟁이죠. 시스 코드는 아주 논리적인 단계를 밟아나가요. 평화는 거짓이다. 오직 열정만이 있을 뿐. 여기서 시작해서 그 다음이 열정을 통해 힘을 얻는다.
아, 그러니까 열정이 그냥 막 분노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힘을 얻기 위한 뭐랄까 연료 같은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다음은 더 현실적이에요. 힘을 통해 권력을 얻는다. 권력을 통해 승리를 얻는다.
전부 인과관계로 딱딱 이어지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 구절이 이 모든 것의 목적을 보여줍니다. 승리를 통해 나의 족쇄는 부서진다. 포스가 나를 자유롭게 하리다.
여기서 말하는 족쇄가 뭘까요? 그냥 물리적인 감옥은 아닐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을 억압하는 모든 규범, 도덕, 특히 제다이가 미덕이라고 말하는 겸손이나 동정심 같은 것들이죠.
시스는 그런 것들이 강자의 발목을 잡는 족쇄라고 보는 거예요.
와, 정리해보면 제다이는 내 안의 감정을 통제해서 자유를 얻으려 하고 시스는 바깥 세상을 통제해서 자유를 얻으려 하는 거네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내면의 자유냐, 물질적 자유냐의 대립인 거죠.
여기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이 제다이와 시스의 대립이 말씀하셨던 철학자 니체 사상과 연결된다는 거잖아요.
네, 니체는 그의 책 비극의 탄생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두 가지 근원적인 힘이 있다고 봤습니다. 바로 아폴론적인 것과 디오니소스적인 것입니다.
아폴론이랑 디오니소스요? 태양의 신이랑 술의 신. 이름만 들어도 벌써 느낌이 확 다른데요.
그렇죠. 아폴론은 이성, 질서, 조화, 절제를 상징합니다. 모든 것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려는 힘이죠. 이게 딱 제다이의 철학이에요. 감정의 혼돈을 잠재우고 이성적인 평온을 추구하잖아요.
아, 영화에서 콰이곤 진이 불안에 집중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라 라고 말하는 게 딱 그런 아폴론적인 조언이었군요.
맞습니다. 반면 디오니소스는 광기, 도취, 혼돈, 열정 같은 원초적인 생명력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삶의 기쁨뿐만 아니라 고통, 분노, 파괴 본능까지 전부 끌어안는 힘이죠.
그게 바로 시스라는 거군요.
네, 시스의 관점에서 보면 제다이가 추구하는 평온한 삶이란 삶의 절반을 외면하는 삶을 부정하는 태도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죠. 스타워즈 작가 듀류 카피신이 악이란 무지하고 약한 자들이 쓰는 단어다. 다크사이드는 생존에 관한 것이며 내면의 힘을 해방시키는 것이다. 라고요.
와, 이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스에게 다크사이드는 악이 아니라 억압됐던 진짜 자기 모습을 찾는 과정, 뭐 그런 거네요.
그렇죠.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다스베이더가 된 과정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분노, 파드메를 잃을지 모른다는 공포, 제다이가 그토록 억누르라고 했던 그 모든 디오니소스적인 감정이 폭발하면서 다크사이드로 넘어간 거죠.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가 이렇게 다르니 당연히 무엇이 옳고 그른가 하는 도덕관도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니체의 또 다른 엄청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주인 도덕과 노예 도덕입니다.
주인과 노예의 도덕이요? 단어부터가 굉장히 도발적인데요.
그렇죠. 니체는 도덕이라는 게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특정 계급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만들어낸 거라고 봤어요. 먼저 주인 도덕은 강자, 즉 주인들의 도덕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좋음이란 자기 자신이에요. 힘, 야망, 자부심. 반대로 나쁨이란 약하고 비굴하고 평범한 것들이죠.
딱 시스의 세계관인데요.
그 자체죠.
다스베이더가 루크에게 약함에 대한 네 동정심이 널 실패하게 만들었다고 말할 때 정확히 주인 도덕의 관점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럼 노예 도덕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착한 가치들, 뭐 겸손이나 이타심 같은 건가요?
정확합니다. 노예 도덕은 약자들의 도덕이죠. 이들은 힘이 없으니까 가치 판단을 뒤집어 버려요. 주인의 미덕이었던 힘과 야망을 악이라고 저주하고 반대로 자신들의 특징인 겸손, 동정심, 인내를 선이라고 찬양하는 거죠. 니체는 이걸 강자에 대한 원한, 르상티망에서 비롯된 가치 전도라고 불렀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 관점으로 보면 제다이가 가르치는 이타심, 자기희생, 동정심 같은 모든 미덕이 사실은 약자들이 강자에게 저항하기 위해 만든 노예도덕이라고 해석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니체의 시각에서는 그렇습니다. 제다이의 도덕이 더 위대한 잠재력을 가진 강한 개인의 등장을 억압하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영화에서 다스 시디어스가 아나킨을 유혹하면서 제다이의 관점을 독단적이고 편협하다고 비판하잖아요.
네네, 기억나요.
그게 바로 노예 도덕이 가진 한계를 지적하는 아주 니체적인 비판인 셈입니다.
와, 갑자기 머리가 띵하네요. 우리는 당연히 제다이가 선, 시스가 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철학적 틀을 적용하니까 선과 악의 기준 자체가 절대적인 게 아니게 되네요.
바로 그게 이 자료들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아하 순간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았어요. 그래서 어쩌라고 하는 질문이요. 우리가 뭐 다크사이드의 길을 걸을 건 아니잖아요. 이 위험해 보이는 시스의 철학에서 현실적으로 얻을 만한 교훈 같은 게 있을까요?
물론 시스 군주가 되라는 건 절대 아니죠. 하지만 이 어두운 철학 안에서도 몇 가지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가치를 의심하게 만드는 힘이에요. 예를 들어 게임에 나오는 시스 군주 크레이아는 자선에 대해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자선이요? 남을 돕는 거요?
네, 크레이아는 이렇게 물어요. 거지에게 돈을 주는 게 정말 그를 돕는 걸까? 아니면 그를 영원히 거지로 살게 만드는 걸까? 당신의 선행이 오히려 그를 더 약하게 만드는 건 아닐까?
와, 뼈 때리는 질문이네요.
그렇죠. 내 행동의 결과를 깊이 생각해 보라는 거죠. 두 번째는 심리학자 카를 융이 말한 그림자의 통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림자요?
네, 우리 안에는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아서 억압해온 어두운 면, 즉 이기심, 질투, 분노 같은 그림자가 있거든요. 대부분은 이걸 외면하려고만 하죠.
그렇죠. 나쁜 거라고 배우니까요.
하지만 융은 그 그림자를 억압할수록 오히려 무의식 속에서 우리를 조종한다고 봤습니다.
해결책은 그림자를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존재를 인정하고 의식의 영역으로 가져와서 통합하는 거예요.
아, 시스 철학이 바로 그 그림자를 직시하고 그 에너지를 쓰라고 말하는 셈이군요.
극단적인 방식이긴 하지만 맥락은 같습니다. 내 안의 야망이나 이기심을 무조건 누르는 게 아니라 아, 나한테 이런 면이 있구나 인정하고 그 에너지를 파괴가 아닌 건설적인 방향으로 쓰는 거죠. 이건 나약함이 아니라 자기 의존성을 키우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매력적인 관점이긴 한데 그래도 시스의 길은 결국 파멸이잖아요. 그 위험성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죠.
물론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지점입니다. 시스 철학의 가장 큰 맹점은 그 길이 본질적으로 자기 파괴적이라는 거예요. 끝없는 경쟁, 불신, 배신으로 가득 차 있죠. 스승과 제자 사이에 신뢰라는 게 없어요.
그 유명한 둘의 규율도 사실은 서로 죽고 죽이는 관계잖아요.
맞습니다. 진정한 유대감은 불가능하죠. 그리고 그들이 그토록 원했던 자유도 사실은 허상에 가깝습니다. 권력을 얻는 순간 그 권력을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노예가 되거든요.
아, 결국 또 다른 감옥에 갇히는 셈이네요.
그렇죠. 외부 세계를 아무리 통제해도 자기 내면의 분노와 두려움에 휘둘리는 시스는 결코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없는 겁니다.
자, 오늘 탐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타워즈의 시스는 단순한 악당이 아니라 열정을 동력으로 삼아 모든 족쇄를 부수고 완전한 자유를 쟁취하려는 나름의 일관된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 뿌리에는 니체가 말한 삶의 모든 것을 긍정하는 디오니소스적 충동과 강자의 가치를 따르는 주인 도덕이 있었고요.
하지만 그 길이 개인에게 엄청난 힘을 주는 동시에 그를 완전한 고립과 자기 파괴로 이끈다는 치명적인 역설도 확인했습니다.
맞습니다. 힘을 얻기 위해 인간적인 모든 것을 버려야 하는 비극적인 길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자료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생각거리는 나는 제다이인가, 시스인가 같은 이분법적인 질문은 아닐 겁니다. 그보다는 훨씬 더 개인적이고 깊은 질문이겠죠. 나는 사회로부터 혹은 나 스스로부터 억압하라고 배워온 나 자신의 그림자, 야망, 자존심, 심지어 분노 같은 중 어떤 것을 애써 외면해 왔는가? 그리고 만약 그것을 파괴가 아닌 건설적인 방식으로 인정하고 내 삶에 통합한다면 어떤 새로운 힘과 가능성이 열릴 수 있을까?